오늘도 하나님의 부르심 가운데로 나아가 은혜로운 삶을 살며 사명을 잘 감당하는 사랑하는 돈남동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어, 또 예레미야의 말씀을 함께 읽었죠. 만약에 여러분 예레미야와 같은 상황에 빠지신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부르십니다. 그리고 나의 말을 전하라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어, 우리는 믿는 사람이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면 아마 어, 순종하며 나아가겠죠. 그런데 어, 그 전해야 되는 것들이 아주 우리를 난감한 상황으로 빠뜨릴 수 있는 그런 내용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 말을 함으로써 누군가에게 비난받을 수도 있고요. 그 말을 함으로써 세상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 빠질 때 정말 인간적으로 경험하기 싫은 그 모든 비참한 일들을 당한다고 생각할 때 과연 하나님의 일을 우리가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을까? 예레미야는 그런 상황에 빠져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되지만 그 말씀으로 인하여서 자기 자신이 굉장히 고통받고 괴로움, 괴로움 가운데로 빠지는 그런 일들을 당하게 되었죠. 특별히 그는 그 나라의 이스라엘의 멸망을 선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죄로 인하여서 그 백성은 멸망을 할 수밖에 없게 되었고, 그로 인하여서 예레미야는 회개를 선포하며 그들에게 멸망한다라는 내용을 이야기했죠. 그것 때문에 그는 친구들에게까지 미움을 받고 사람들에게 멸시와 조롱을 당하게 되었다라는 거죠. 그러나 이 예레미야는 자기의 사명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로 나아오도록 선포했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에게 이런 예레미야의 모습이 있습니까? 조금이라도 내가 예레미야의 모습을 닮아서 우리가 전해야 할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면 망설이지 아니하고 그 말씀을 전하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과연 나는 어떠할까? 예레미야의 그 모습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며 그 일을 감당하고 있을까? 여러분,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예레미야는 무엇을 어떻게 했습니까? 첫째는 불타오르는 심정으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자, 예레미야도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싶지 않았던 것 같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해봐야 조롱거리가 되었고 치욕을 당하게 되니 그런 마음이 들었을 겁니다. 그리고 그의 벗들까지도 그를 멀리했다라고 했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함에도 그에게 고난이 찾아왔습니다. 그것이 틀린 말도 아니고 정말 하나님께 받은 진실된 말씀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으로 인하여서 자기에게 고난이 찾아왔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 구 절에도 이렇게 말하죠. 내가 다시는 여호와의 선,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름으로 말하지 아니하리라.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합니까? 그렇게 말하고 그렇게 하고 싶었다라고 하지만, 그렇게 마음먹으려고 했지만 어, 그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 골수에 사무쳐 말하지 않을 수 없었다라고 합니다. 내가 받은 은혜, 내가 하나님께 받은 것, 그것을 이야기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께 받은 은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그것을 우리가 이야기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그런 사람들이 돼야죠. 그런 사명자들이 될 수 있어야 합니다. 불타오르는 심정으로 이 말씀을 받아들이지 못한 이들에게 정말 안타까운 마음으로 우리가 전해야 하는 것이 바로 사명자의 사명입니다. 우리는 그런 사명자가 될 수 있어야 되고요. 우리도 이런 예레미야의 모습처럼 불타오르는 심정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거죠. 두 번째로 악인들에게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그는 굉장히 고통 가운데 있었어요. 악인들 사이에 어떻게 보면 홀로 의인, 홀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사람이 바로 예레미야였습니다. 치욕스러운 삶, 안타까운 삶이었지만 그는 그런 상황 속에서 어떤 것을 고백합니까? 하나님께서 갚아주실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시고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시기에 그 모든 것을 갚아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죠. 또한 하나님께서 자신을 구원해 주심을 분명히 믿고 있다라는 겁니다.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기도하며 하나님께 자신의 인생을 맡기게 되었다라는 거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기대하는 것이 우리를 무너뜨리려는 세상 가운데서도 바로 설 수 있게 하는 힘과 능력이 됩니다. 우리 인생도 또 절망을 경험할 때가 분명히 있죠. 악한 자들은 나날이 성공하는 것 같고, 그래서 신실한 사람들은 여전히 곤궁하며 불공평한 세상에서 절망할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럴 때일수록 우리가 붙들어야 하는 것은 최후 승리를 허락하신 하나님, 결국엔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 하나님, 그분의 신실하신 약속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바라보는 눈이 있는지 시선이 있는지 생각해 보시고 하나님을 온전히 믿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 번째로는 절박한 심정으로 탄원하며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예레미야는 참 힘들었죠. 하나님께 다시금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실 것이다 라고 고백했지만 여전히 그 상황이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포기하고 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계속해서 하나님께 탄원하죠. 어려운 것 그대로 가지고 하나님께 갑니다. 자신이 겪고 있는, 자신이 생각하고 있는 것 그대로 가서 하나님께 아뢰입니다. 왜요? 하나님밖에 자기를 구원해 주실 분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우리가 고난의 순간에, 아픔의 순간에, 안타까운 순간에, 절망의 순간에 무엇을 합니까?
그 모든 감정을 다 하나님께 토로하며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는지, 아니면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을 포기하고 이 세상 가운데로 나아가고 있지 아니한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길 바랍니다. 끝까지 하나님만 바라보시고 끝까지 모든 것을 다 하나님께 맡기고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위로를 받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하실 겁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 손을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의 길에 들어서게 하실 겁니다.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는 우리가 좋아하는 것만을 행동하며 말하는 자들이 아니죠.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을 감당하며 살아가야 될 존재들입니다. 우리도 예레미야처럼 생명의 소식을 전할 수 있어야 합니다. 또 이번 주에 특별히 새생명 축제가 있죠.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하나님 모르는 자들에게 전해서 한 영혼을 주님 품으로 또 나아오게 하며 어, 그런 일을 감당하는 정말 사명자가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세상은 우리를 어리석다 얘기하지만, 우리를 넘어뜨리려 하지만 여러분은 그 세상에 지지 마시고 우리를 세우시고 우리에게 힘과 능력을 주시고 우리에게 최후 승리를 허락하실 하나님만 끝까지 바라보시면서 승리하시는 사랑하는 동남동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원합니다.